금니 빠진 영택씨 뭐해?
또 놀리러 왔네.
왁굳님 젤리 먹다 금니 빠졌어요. 그래가지고 근데 오늘 돈가스 먹다가 그 이가 부셔졌어요. <laughs>
왜 이렇게 좋게 얘기하세요? 근데 엔젤님은 걱정도 안 해주시고, 음, 아니야, 그냥 씌우면 돼.
그냥 씌우면 돼. 왜냐면 나는 왜냐면 나는
그냥 엔젤님은 제가 이렇게 이빨 부사졌는데 걱정도 안 해주시고 막 그냥 어 약간 거시기하게 대했어요.
오빠 신경치료를 한 번도 안 해봤다는 거예요. 한번 해봐야지.
그러니까 이딴식이에요. 이딴식. 나가.
<laughs> 아니 되게 튼튼하게 그동안 그 이에 대한 고생 없이 자라온 것 같아가지고.
형 근데 이빨 부사졌을 때 아팠어?
아, 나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치과 엄청 갔어요. 여기 다 떼온 거 위아래 다 떼었잖아.
그러니까 근데 신경치료를 안 했다는 거잖아. 그러니까 관리를 잘한 거지.
몰라, 뭐 했는지 안 했는지 몰라.
어머님이 엄청 관리를 해주신 거야. 근데 내가 왜 이렇게 오늘 화를 내냐? 오늘 아침에 내가 가라 그랬어.
아, 어제 늦게 잤는데 오늘 아침에 어떻게 가요?
그러니까 그냥 네 시간 자고 치과를 잠깐 갔다 와서 낮잠을 잤으면 됐는데.
어떻게 네 시간 자고 가요? 그 다음에 아, 그게 아니라 그 치과를 예약을 해야 돼요. 지금 그렇게 갑자기 토요일 날 오전밖에 안 하는데 예약 꽉 차 있는데 가서 해달라 그래도 안 해준다니까요.
형 이제 드릴로 이빨 뚫는 거야?
어차피 못 가는 거라니까요.
근데 나는 너무 황당했던 게 딱딱한 걸 먹다가 부러졌으면 어머 이럴 텐데 그게 아니라 그냥 젤리 먹다 금니가 <laughs> 빠지고 부드러운 돈가스를 먹다 이가 부셔지니까 이게 부셔질 게 부셔졌구나 약간 <laughs> 이런 느낌이야.
음, 나가.
딱딱한 걸 먹다가 부셔졌으면은 아유 어떡할라 그래 뭐 이랬을 텐데 그게 아니라
자고 일어났더니 포인트가 복사가 되어 있던데.
아니지. 딱딱한 거 먹다가 부서지면은 더, 더, 더 욕하지.
그건 진짜 큰일인 건데.
왜 딱딱한 거 먹었냐고.
아니지.
근데 부드러운 거는 내가 잘못한 거 아닌데 부드러운 거 먹은 게 내가 잘못한 거냐?
딱딱한 거 어머 어떡해. <laughs> 이거 내가 너무 아니 젤리 먹다가 입 빠지는
이가 빠지는 게 아니라 그 떼온 게 빠진 거지 뭘 이가 빠져.
그게 어떻게 젤리가 그 젤리도 심지어 끈적끈적한
사람이 이 빠진 줄 알잖아. 말을 똑바로 하세요.
이형 짜증났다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
젤리가 아니고 여러분 그거 알죠? 이렇게 신 거 이렇게 이렇게 묻어져 있는 그런 젤리. 그러니까 너무 황당한 거야 나는. 돈가스 그거 고기 그 뼈겠지 이랬는데 <laughs> 진짜 이어가지고 어이가 없어가지고.
이빨 존나 약하네 이조냐 크크크.
오빠 씌워 그냥 이렇게 크라운으로.
음.
알겠지?
아, 제가 뭐 알아서 받을게요. 너가 의사세요?
구 개월 구독을 무시당하세요.
자기가 무슨,
이봐 걱정해주고 내가 이렇게 조언을 해주면 이런 식으로 비꼬는데 누가 걱정해주고 누가 걱정을 해주고 싶어.
아유, 아니야. 아니, 아니 자기가 자기가 아니
그치?
어렸을 때 쫀쫀이
자기가
여러분.
먹다가 흔들리던 이빨
아니 자기가 무슨
어?
빠지. 네.
자기가 왜 그
오빠 크라운으로 해 이렇게 하면은 그래야겠다 그냥 한마디 하면 되는 걸 네가 의사세요?
아니
꺼지세요 막 이래버리니까 내가 빈정이 딱 사.
아이고, 꿈에서 그랬으면
내가 거, 거기서 뭐라
아이고
복권이라도 살 텐데
하냐고.
저기요, 의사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해야지 왜 네가 크라운을 <laughs> 씌우라 말아 하세요.
현실에 그냥 손해죠.
아니 그냥 그러니까 크라운을 씌워서 이번엔 떼우지 말고 크라운을 씌워서 그냥 튼튼하게 그냥 도자기로 흰색으로 딱 해서
칼슘 부족 아니신가요? 철분 부족이시면
알았습니다.
아랫니는 안 보이게
짜증나는 애기랑
알았습니다.
도자기로 이렇게 하는 거야.
같임.
알았습니다.
십 년 넘게 들어온 어머니의 잔소리가 결혼한 후 지금 다시 이어집니다.
아니야 어머니는 잔소리 안 했어요.
했어 다.
어머님이? 예, 오빠 똑같이 했지 이대로. 아 알아서 할게.
아니야.
엄마가 의사야? 막 이랬지.
아니야. 그렇게
똑같을 것 같아.
부부싸움
내가 봤을 때.
안 했어. 내가 왜 엄마가 이사해라 그래. 그렇게 안 했어.
내가 봤을 때. 그 나한테 왜 그래? 아내한테 왜 그래?
아니 그게 아니라 그 엔젤님이 처음에 거시기 했잖아요.
뭘 거시기 했는데?
똥고집.
가만 있어봐.
내가 뭐 거시기 했어?
어우, 남의 집 부부싸움인데 내가 삐질 거 같냐.
아예 봐.
보통 피해자보다 가해자가 더 기억 잘하는 법임.
음, 근데 왜 되게 조금 부셔졌어. 이상하게. 이쪽은 또 멀쩡해. 그 이걸 크라운을 하기엔 아깝고 이거 아유 해야겠다.
의사네.
응. 내가 치과랑 살았거든 어렸을 때부터. 나보고
음.
제 칠 개월을 축하해주세요.
태생부터 이가 약해야 돼.
음.
그래서 어렸을 때 치과에 살았거든. 오빠가 나의 그 아픔을 알아?
음.
오빠 이런 <laughs>
몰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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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 아파.